오늘은 반쎄오를 만들어 볼 거예요.
오늘은 반쎄오를 만들어 볼 거예요.
<laughs> 이건 베트남에서 사온 반쎄오 가루고, 여기에 이제 특히 반쎄오 팬케이크 mix라고 써 있는데, 이 mix라고 써 있는 이유가 원래 반쎄오에는 강황가루 그리고 코코넛 밀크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것들이 안 들어간 반쎄오 가루를 팔기도 해요. 근데 이거는 강황가루와 코코넛 밀크 파우더가 모두 다 들어있기 때문에 mix라고 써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써 있죠. 코코넛 밀크, 아무튼 이것저것 들어가야 될 게 다 있어요. 만약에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가면 하나하나 다 사서 넣어야 되니까 꽤 번거롭겠죠. 그래서 저는 이 mix된 가루를 샀고 물이랑 가루를 1:1로 섞어서 사용할 거예요. 강황가루가 들어가 있는 건가? 별로 안 노란데.
이제 반쎄오에 넣어줄 야채와 새우, 고기를 손질할 거야. 일단은 반죽에 조금 더 넣어줄 부추를 살짝 좀만 더 잘게 썰어서 이렇게 더 넣어주고, 이렇게 해야 반쎄오가 더 예뻐지니까. 반쎄오 예쁘죠? 맨 처음에 하얀 줄 알았더니 점점 노래지네. 강황가루 들어간 거 맞네. 그리고 이 부추는 나머지 야채를 좀 전으로 손질해주고.
손질한 부추를 담아주고, 여기 숙주도 미리 씻어놨고, 새우도 다 손질해놨고, 원래 소고기를 넣어야 되는데 소고기가 없어서 닭고기.
계란말이 하듯이 저것만 쪽쪽으로 받아주면 되는데 나 그게 어렵더라.
아니면 그냥 옛날에 먹었던 것처럼 접지 않고 부침개처럼 하면 안 되나? 그때 거기는 부침개처럼 했잖아.
아, 그랬네.
옛날에 저쪽 다낭 거에서.
맞아, 맞아. 그렇게 해줘.
벌써 이렇게 했는데?
괜찮아.
그러면 작전 변경.
그래, 다 그렇게 넣어버려. 또 숙주도 잔뜩 넣어줘. 맞아. 다낭에선 이렇게 해줬었어. 다낭이 천재네.
이거는 다낭 스타일이에요. 다낭 스타일.
아, 맛있겠다.
절대 푸꾸옥 스타일이 아닙니다, 이거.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.
맞아, 맞아. 아, 맞아. 이 비주얼이었어.
좋았어.
<laughs> 그리고 느억맘에다가, 아, 느억맘 아니고 그거. 어때? 맛있어? <laughs> 역시 이렇게 얇게 붙이는 게 관건이지.